열왕기상 9장 1절에서 3절 말씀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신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아멘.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솔로몬에게 두 번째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첫 번째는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에서 하나님께 기도드려서 지혜를 받게 되고 그 다음에는 부귀와 영광도 받게 됩니다. 그럼 과연 그 이후에 솔로몬의 삶은 어떠했는가? 실제적으로 솔로몬의 삶은 지혜가 전무후무하였고 그 다음에 그의 명예도 그리고 그의 부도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국가가 부강하게 됩니다. 은이, 그 시대는 은이 굉장히 귀하죠. 은이 돌처럼 많았다. 네, 그 날에. 그리고 백향목이라는 이 아주 재목이 좋은 수출을 해야 돼요. 비도 맞고 여러 가지 높은 산에서 눈도 맞고 그렇게 시련과 연단 가운데 성장한 나무가 집을 지을 때 굉장히 귀하게 쓰입니다. 이스라엘은 산이 귀해서 전부 광야가 많죠. 물도 좀 약하고 나무가 좋은 나무가 없어요. 근데 돈이 많으면 뭐 하겠어요? 뭐 돈 많으면 집 짓고 뭐 돌아다니면서 놀러 다니고 뭐 그게 세상 사람들 다 뭐 원하는 거 아니겠어요? 집 사고 좀 돌아다니고 건강하고 재미있게 사는 거. 근데 나무가 있어야 집을 짓죠, 옛날에는. 근데 이 나무가 백향목이 뽕나무처럼 흔했다. 이 귀한 재목이, 그러니까 은도 많고 백향목도 많고, 그러니까 백성들도 부유하고 솔로몬도 부유한 삶을 살았다. 이것이 하나님 주신 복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이제 하게 되죠. 7년 동안 하게 되고, 그리고 어느 정도 7년 동안 하거나 좀 쉬었으면 되는데 자기 왕궁 건축하는 것을 13년 동안 하게 됩니다. 0은 0이고 6은 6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토목공사 20년 하게 되면은 국가가 피폐합니다. 그 시대에 돈이 많아서 백성들한테 계속 20년 동안 주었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백성의 이 나라의 국고도 한 5년, 10년 지나면은 소진되는 거예요. 소진되는데 어쨌든 간에 그 시대 백성들이 강제노역에 좀 시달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20년 정도 지났을 때 굉장히 백성들도 조금 힘들었습니다. 힘들어서 솔로몬이 뭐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된 겁니다. 지혜의 왕이면 뭐하고 돈이 많으면 뭐하는데 맨날 불러가서 강제노역이나 시키고 안 갈 수가 없는 거죠. 돈은 줬는지 안 줬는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그런 가운데서 백성들이 조금씩 조금씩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근데 오늘 이 솔로몬에게 이제 20년이 지난 이 시점 9장 1절에 보니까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그러니까 기도하고 응답받은 이후에 20년이 거의 지난 거예요. 성전 건축이 7년, 역사 속에서 보면은 자신의 왕궁 건축하는 13년, 20년이니까 기도하고 나서 아마 좀 준비를 더 했겠죠. 예, 성전 건축하기 전에. 그때 기브온 산당이 있었으니까. 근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칠 때 솔로몬이 자기가 소원했던 것을 다 이루었어요. 성경은 섰다고 생각할 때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이게 원칙입니다. 내가 부유해지고 내 소원이 이루어졌다. 이 얘기는 뭔가 하면은 하나님 없어도 내가 살 수 있다는 그런 상황. 그리고 하나님께 내가 기도하고 의지하고 살아가지만은 어둠의 영의 역사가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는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가 광야 가운데 있을 때만 실족하여서 넘어지는 것이 아니고 진짜 실족하여서 넘어질 때는 복받은 사람들이 넘어진다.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이런 말씀을 사도 바울도 했죠. 섰다고 생각할 때 넘어질까 조심하라. 솔로몬이 여기에 대한 영적인 세계를 꿰뚫어 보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형편이 좋아지고 잘 되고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됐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어쨌든 간에 2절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 나타나신 같이 두 번째 나타나시는 거죠. 그 20년 동안 솔로몬이 기도를 제대로 안 했다는 얘기입니다. 다윗의 삶을 보면은 엄청 기도를 합니다. 근데 다윗이 평상시에도 기도하지만은 성경에서 다윗이 기도해서 나타났을 때는 하자가 생겼을 때, 문제가 생겼을 때 주로 그때입니다. 주로 그때. 하나님 어찌합니까?
그때 주는 거예요. 사울 왕에게 쫓길 때도 그렇고 미친 체하면서 블레셋 땅에서 미친 체하면서 탈출해야 될 때도 그렇고 왕이 되기 전에 블레셋 군대들 그에 망명해가지고 블레셋 나라에서 그들과 함께 이스라엘과 대적하여 전쟁터 나갔다가 갔다가 돌아오니까 시글락 땅에 왔을 때 그의 전 가족들 400명이 되는 전 그 아내자들 자식들이 다 아말렉 족속에 잡혀갑니다. 그 돌 맞아 죽으려고 할 때도 그때도 기도합니다. 그리고 뭐 압살롬에게 쫓겨가지고 갈 때도 눈물을 흘리면서 맨발로 예루살렘을 산을 넘어가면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 후새와 아히도벨, 그 기도를 합니다. 그때마다 하나님 나타나서 응답을 해줍니다. 근데 솔로몬은 오늘 보니까 별로 기도를 많이 안 했어요. 두 번째 나타난 겁니다. 그 다음에 보면 세 번째 또 솔로몬에게 나타나는데, 어쨌든 두 번째 보니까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 나타나신 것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말씀을 주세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라. 마음을 다해서 다윗 시대부터 하나님이 성전을 건축한 것에 대해서 함께 하셨죠. 성전을 건축해 내가 이 성전에 함께 있겠다는 겁니다. 이 성전에 내 눈과 내 마음이 이 성전에 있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전에 와서 진짜 마음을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가지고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사람들, 하나님이 보실 때 인정한 사람들은 삶에서 회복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의 종은 성도들이 신앙생활에서 다 보게 되죠. 성도들끼리는 잘 몰라요. 저 사람이 신앙이 바른 신앙인지 어떤 신앙인지 모르지만은 주의 종들은 보고 있는 다 압니다. 성도들에 대해서, 신앙에 대해서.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성전에 있겠다 그럽니다. 그리고 보겠다 이 얘기죠. 내 눈이 볼 것이며 나도 내 마음이 이 성전에 함께 하겠다. 그러면서 솔로몬에게 두 가지의 말씀을 줍니다. 하나는 축복에 대한 말씀과 하나는 저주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정도 같으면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해서 그래 내가 평생 평생 너를 잘해줄게, 축복해줄게, 그렇게 해야 되는데 하나님은 굉장히 어떤 데 보면은 공의로 가듭니다. 딱딱하신 분이에요. 원칙을 얘기합니다. 원칙을. 예전에 내가 하나님께서 잘했는데 그래서 좋다, 잘했다, 잘했다 그럽니다. 그리고 앞으로 미래도 내가 축복해 주는데 무엇을 할 때 예전처럼 네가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신앙생활을 잘 할 때 그때 내가 네게 언약대로 내가 복을 줄게 그럽니다. 근데 거기서 말씀을 끝내야 되는데 하나님이 늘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보게 되면은 복과 저주의 말씀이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오늘 4절에 보게 되면은 축복의 말씀을 먼저 합니다. 이 하나의 말씀이 이제 솔로몬에게 임한 말씀이죠. 4절에 내가 만일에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한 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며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은, 이거 다 압축하면 뭡니까? 다윗의 마음. 다윗의 마음이 어떨까요? 다윗의 마음은 하나님 보시기에 합한 사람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그 사람은 성실하였다. 정직하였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솔로몬에게 한 얘기는 솔로몬이 이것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의 아버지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했는지. 그래서 보면은 열왕기상 3장 6절 이 얘기가 나오죠. 그죠? 근데 다윗이 행한 같이 이거 보게 되면은 뭐라고 하는가 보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 이게 다윗의 마음이에요. 그리고 나서 그가 행할 때는 이 정직한 마음, 성실한 마음 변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대한 신앙이 실수하는 그런 상황이 있어도 즉시 즉시 회개하지요. 솔로몬이, 사울이 다윗과 다른 점입니다. 다윗도 똑같이 죄를 짓는데 회개에 대해서 정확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물론 벌은 받지요. 벌은 받습니다. 근데 그건 육신 세상의 벌이죠. 죄 짓으면 벌을 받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 그거 사해주지 않습니다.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취하고 우리아를 죽였을 때 하나님 뭐라고 하는지 압니까? 네 가문에 칼이 끊어지질 않을 것이다. 칼이. 그리고 네가 우리아를 범했듯이 너는 백주대나 네 아내를 다 범할 것이다 그럽니다. 진짜 그런 사건이 납니다. 압살롬이 쿠데타를 일으키고 나서 백주대나서 그렇게 그 짓을 저지릅니다. 하나님은 정확하게 갚는 분인데 그러면은 하나님은 어떻게 하는가? 그거를 갚는 악을 악으로 갚는 분인가? 그건 아닙니다. 성경에. 그래서 공의대로 행하시면 공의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데 그 사랑이 뭔가? 변화시키는 겁니다. 회개함을 통해서 변화시키는 겁니다. 사울은 변하지 않습니다. 사울왕, 솔로몬 왕도 변하지 않습니다. 나중에 다시 영으로 시작해가지고 육신으로 돌아간 사람이 솔로몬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그 얘기를 합니다. 내가 만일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라 한 대로 내 이스라엘 왕위를 영원히 견고 약속의 말씀도 축복의 말씀이다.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 아버지 다윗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해서 율법을 지키면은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율법을 지킬 때 마음이 순수하고 깨끗해져. 정직하고, 예, 성실하고 공의, 이 세 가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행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 보면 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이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경우가 가끔씩이 아니고 많이 있지요. 성도들의 숫자를 봤을 때 비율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은 속지 않는다. 그럼 두 번째 뭐라고 하는가? 6절에 보니까 만일에 너희나 너희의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비웃으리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하나님의 자손들이 거하는 이 예루살렘 도성과 이스라엘 이렇게 만들었는가, 이 귀한 무슨 까닭으로? 예, 그 다음에 그 까닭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하죠. 9절에 대답하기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성전이 해파되고 다른 사람들 이방인들 봐도 이상하네요. 저 사람 하나님을 믿고 나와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들인데 그 무시무시한 애굽 땅에서 나와서 광야의 고난을 거치고 약속의 땅, 그 블레셋의 많은 그 강건한 그 족속들을 몰아내고 땅을 차지한 그 하나님 여호와를 생각만 해도 벌벌 떠는 주변의 이민족도 전설 속으로 내려오지요. 전설 속으로 전통으로. 근데 어떻게 해서 저 나라가 저렇게 패망하였는가? 예. 근데 그 사람들이 봤을 때 과연 저 사람들 하나님 있는가? 예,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속담, 이야기거리, 이야기거리 뭔가 하면은 신이라는 단어가 이빨을 날카롭게 하다 찌르단 말에 이 말에서 파생되어 왔는데 내용이 뭔가 약함을 통해서 조롱거리가 된다는 겁니다. 교회가 지금 세상에 조롱거리가 많이 되고 있죠.
성도들도 그렇고 하나님의 자손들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붙들 때는 세상 사람들이 어둠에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두려워해야 됩니다. 빛과 어둠이 부닥치면 어둠이 당연히 두려워해야 돼요. 왜? 사멸되기 때문에. 죽어 없어지는 자들이 겁나야 되지. 그렇죠? 생존입니다. 싸움이 붙었을 때 성리함, 신앙생활은 성리한 삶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계속. 그러면 이 성리한 삶이 뭔가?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들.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 다윗의 마음을 살아가는 사람들. 정직과 성실과 공의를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두렵지만 행한 사람들. 하나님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는 게 얼마나 힘들고 피곤하고 괴롭다는 것을 압니다. 이 주일날 예배 드리고 뭐 새벽 예배 드리고 또 뭐 주일 예배 드리고 봉사하고 섬기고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제사 삶의 세상에서 그렇게 살아간다는 게 진짜 때로는 목에 칼이 들어온 같은 그런 상황에 부닥쳐도 믿음으로 몰고 나가야 될 때 하나님 우리가 힘들고 어렵다는 걸 안다는 거예요. 압니다. 하나님. 그래서 늘 하나님의 말씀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도 말고 염려하지도 말고 계속 얘기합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율법을 입에 달고 다니는 사람, 말씀을 입에 달고 다니는 사람. 입에, 문에도, 집에도, 문설주 이런 데 딱 붙여놓는 사람. 그건 뭔가? 말씀을 계속 묵상하는데 결국 하나님 말씀하는 거는 마음에 새겨야 된다 이 얘기죠. 말씀. 근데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솔로몬은 과연 그러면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 이 뒤에 쭉 나옵니다. 열왕기상 11장 보게 되면은 나오는데 솔로몬이 망한 이유가 나와요. 이방의 많은 여인들을 사랑하였으니 이렇게 나오면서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의 헷 여인이라. 주변에 있는 많은 여인들을 사랑해서 그들을 결혼을 했는데 이스라엘은 백제 의자왕처럼 여인이 많았어요. 백제 의자왕은 3,000명, 이 사람은 한 1,000명이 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전부 다 다른 신들을 가지고 옵니다. 그의 아내들이 다른 신들을 가지고 와가지고 솔로몬이 결국은 거기서 넘어가죠. 그래서 열왕기상 11장 4절부터 보면은 솔로몬이 나이가 많을 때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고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을 따르고 암몬 사람의 가증한 밀곰을 따름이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 다윗이 여호와를 온전히 따른 같이 따르지 아니하고 열왕기상 11장 7절에 참 무서운 일을 합니다. 모압의 가증한 그모스를 위하여 예루살렘 앞산에 산당을 지었고 암몬 자손의 가증한 몰록을 위하여 그와 같이 한지라. 그들이 자기의 신들에게 분향하며 제사하였더라. 솔로몬이 주도가 되어가지고 산당을 지었다는 겁니다. 우상을 섬기는 산당을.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11장 9절에 하나님이 말씀하는 솔로몬이 마음을 이제는 다윗의 마음에서 떠난 겁니다. 솔로몬이 사울의 마음이죠. 육의 사람이 된 거죠. 솔로몬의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 하나님이 여호와를 떠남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으면 절대 하나님 우리를 치지 않습니다. 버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 그런데 하나님이 참 계속 나타나 주셔야 되는데 딱 두 번 나타나고 그냥 끝내버렸네요. 두 번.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셨으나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으므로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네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네가 내 언약과 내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네 신하에게 주리라. 이렇게 해가지고 여로보암이라는 솔로몬의 시대 때 역군의 대장입니다. 아주 지혜가 있고 통솔력, 그러니까 건축을 할 때 앞서가지고 움직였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솔로몬 시대 반역을 하려고 했는데 솔로몬이 워낙 지혜가 있고 능력이 있으니까 꼼짝 못하고 애굽으로 달아납니다. 애굽으로 달아났다가 솔로몬이 죽으니까 다시 들어와요. 그래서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 이들이 쿠데타를 아닌 쿠데타를 일으킵니다. 열 지파가 짜게져 나가고 두 지파가 남는데 그게 베냐민 지파와 유다 지파입니다. 지금은 누구예요? 유다 지파만 남았죠. 다윗의 후손들을 절대 멸망하지 아니하겠다는 그 뜻들, 앞으로 이 세상이 멸망할 때까지 이스라엘 지파, 유다 지파 남습니다. 다 12지파가 다 사라지는데 유다 지파는 지금 유대인들만 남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 뭔가, 우리가 아무리 뭔가 하나님 앞에 잘하는 일을 하더라도 하나님 우리에게 두 가지 말씀을 준다는 겁니다. 하나는 축복의 말씀과 하나는 재앙의 말씀을 하나님이 준다는 거예요. 거기서 선택하는 것은 본인입니다. 이거는 잘했던 못했던 관계가 없어요. 현실에 살면서 그래서 잘못한 거 있으면 회개하면 끝나는 거고, 이 얘기입니다. 잘한 게 있으면 계속 말씀 들어가면 은혜 위에 은혜를 주시는 분이다. 오늘 본문은 거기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솔로몬의 이 신앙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그래서 하나님 말씀합니다. 전체적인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면 뜻을 어떻게 정할 것인가, 이 싸움입니다. 뜻을 어떻게 정할 것인가. 그래서 뜻을 정해야지 우리가 말씀을 따라 살고 싶은 사람은 말씀을 따라 살고, 말씀을 따라 살고 싶은 사람은 율법을 입에 품을 것이고, 율법을 입에 품으면 말씀이 마음에 새겨질 것이고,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면 생각하는 것들, 그 다음에 말하는 것들이 말씀을 따라서 행하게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내가 말한 대로 내가 이룰 것이다. 내가 시인한 대로 내가 이룰 것이다. 이 얘기입니다. 그 행함이 따라가는 겁니다. 오늘 본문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좌측과 우측에 하나님의 복이 있으니까 어떻게 할래 물어봅니다. 뜻을 세워서, 뜻을 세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일을 행하실 때 찬송과 저주 중에서 우리 입에는 복된 말씀만 나가시는 귀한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 붙들고 살아갈 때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성령으로 감동.